일단 이번 전지훈련을 통해서 제가 좀 부족하다 느꼈던 숏 게임 위주로 어프로치 연습을 많이 했고요. 그 훈련을 많이 한 덕분에 조금 거리 컨트롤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올 시즌에는 조금 더 자신 있게 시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 대회는 처음 출전하는 대회이기도 한데 좀 처음 접하는 코스기도 해서 조금 그냥 좋은 경험이 되자라는 느낌으로 좀 재밌게 시합에 임하려고 하고 있어요. 이제 2018년도는 제가 KLPGA 루키 시즌이기 때문에 좀 신인왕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이렇게 LPGA 시합에 출전하게 됐을 때도 좀 좋은 성적 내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그거는 상황이 돼봐야 알겠지만 기회가 된다면 빨리 LPGA 오고 싶기도 해요. 올 한 해 많이 응원해주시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